생생한 후기와 판매 내역으로 증명된 장사 가이드북, 장사를 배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장사 가이드북을 배포하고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를 참고하세요. 스타포스 이벤트를 대비하는 방법. 자, 럭시 모퍼 요거 2억에 올라온 거 하나 가져오도록 할게요. 2억 4,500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요것도 갖고 올게요. 가능한 110에서 120급 추업 이상의 카로타를 구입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은 빠르게 피버타임 때 30%작을 해주도록 할게요.
A few moments later.
2억 주고 산 이 럭시오퍼 한 버릇에 additional 잠재를 바르고 공십이 뜰 때까지 저격을 해줍니다. 넷, 4개 컷 좋아요. 자, 스타포스를 10성까지 채워주고요. 토드를 진행해줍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이 무슨 날이냐 하면 9월 마지막 주까지 매일 이벤트를 하고 있고 그 중에서 매주 수요일 진행되는 스타포스 30% 할인의 날인데요. 자, 그래서 스타포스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제가 3억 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3억만 빼왔고요. 뭐 요거는 그냥 스무스하게 그냥 오히려 좋아요. 실패 오히려 좋아요. 더해, 실패 더해. 그렇지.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많이 잘 올라갈 겁니다. 자, 잘 보세요. 자, 실패를 계속해. 계속하네? 내 말이 맞죠? 11성 갑니다. Let's get it. 그렇지! 2억 4천 컷. 카르마 스타포스 11성 강화권을 사주고요. 보스들을 돌게 되면 이렇게 마일리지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모은 마일리지로 매달 플래티넘 카르마 과일을 살 수 있습니다. 그대로 토드를 해주고요. 자, 그 다음 토드 완료했던 바지를 껴준 다음에 빼주고요. 카르마 스타포스 17성을 발라줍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템을 플래티넘 카르마 과일을 발라서 판매를 해줄 겁니다. 자, 매물을 보시면 뭐 거의 없죠. 총 제작비는 2개에서 약 13억 정도가 되고요. 판매가는 한 35억 정도, 그래서 한 22억 정도의 이득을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